미적분. 자, 이번에는 벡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큐알이라고 하는 이렇게 좌표가 지금 나와져 있죠. 자, 여기가 P점, 그리고 요 Q점 이렇게 잡겠습니다. 여기 R점 이렇게 잡죠. 자, 이렇게 좌표 공간에서 세 점이 이렇게 있고 원점 O와 직선 피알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잡았을 때 요 직선 피알에 대해서 피알과의 거리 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거리는 우리는 요 직선에 대한 방정식을 세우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사용해주면 요 R 값을 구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점 피큐알을 지나는 평면과, 그래서 지나는 요 평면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렸습니다. 원 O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와의 교선을 C라고 했죠. 자, 이렇게 어, 잡은 거 보면 우리가 이게 구가 이렇게 반지름이 R인 구가 이렇게 쭉 그려질 겁니다. 그러면 요 구가 그려지면 실질적으로는 우리 요 부분에서는 요런 형태로 나타나게 되죠. 왜냐하면은 구에서 이게 평면으로 잘라버리니까. 그리고 요 반지름 중심이 있겠죠. 요서부터 O에서부터 요까지, 요까지의 그, 그 평면을 잘랐을 때 교선이 생기는 이 원, 원의 중심을 우리는 임의로 이렇게 씨 제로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놔도 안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교선 C 위의 점 중에서 Z좌표의 최소값이라고 되어 있죠. 자, 최소값이 되려고 하면 여기 씨 제로를 지나면서 요 피큐의 수직인 직선을 이렇게 쭉 긋는 거죠. 그래서 어느 부분이죠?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여기가 Z가 최소가 되고 최대는 어디입니까? 바로 요 부분에 최대가 아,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우선적으로는 우리가 요걸 갖다가 잡아서 들어갈 때는 어, 여러분들 피큐알의 이 반지름 구하니까 구했으니까 피큐알의 우리 평면의 방정식을 네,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평면의 방정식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 평면의 이 방정식을 구했으니, 자, 요 부분에서만 우리가 좀 떼가지고 보면 이러한 평면이 있는 상황에 이렇게 지금 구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중심점 이렇게 여기가 O가 있는 상황이고, 그런데 이게 반지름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아까 R이라고 우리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제 요 씨 제로까지의 요까지 길이죠. 요 씨 제로까지의 요까지 길이를 지금 구해줘야 되는데, 자, 이 씨 제로까지의 요 길이도 우리는 어, 이게 점과 평면에서도 우리는 요 구해낼 수가 있죠. 어, 우선적으로 자, 요걸 하기 위해서는 그 오씨 제로라고 하는 이, 이 씨 제로 점을 좀 찾으면 되겠죠. 그죠? 이 찾기 위해서는 일단 평면의 방정식에서 나와 있는 부분은 뭐가 나올 수 있죠? 법선 벡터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찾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법선 벡터를 찾고 난 뒤에 법선 벡터는 이 오씨 제로 벡터 위와 평행하죠. 그래서 이 법선 벡터가 오씨 제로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 오씨 제로가 예, 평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씨 제로가 x, y, z라고 한다면 이것은 t에 이게 법선 벡터에 있는 이 점이 있죠. 법선 벡터. 자, 요것의 점을 곱해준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엑스 제로, 와이 제로, 제트 제로가 또 어디에 있습니까? 이 또 평면 위에 있죠. 평면 위에. 평면 위에 넣게 되면 t 값을 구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우리 씨 제로 값을 구해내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되어서 우리는 씨 제로 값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씨 제로 값을 알게 되었고, 그러면 여기에서 요 반지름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요 반지름, 알 제로라고 한다. 우리는 알 제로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죠. 근데 자, 아무튼 간에 자, 요렇게 구해낼 수가 있죠. 또한 우리가 지금 피큐에 대해서 있죠. 어, 우리가 이게 피큐라고 하는 이 직선에 대해서 직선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직선에 대해서 이렇게 법선 벡터가 하나 지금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 그 이게 법선 벡터를 어, 찾아낼 수가 있을 텐데, 이 피큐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방향 벡터를 구할 수 있죠. 이 방향 벡터에 대한 법선 벡터 하나 들어오게 되고, 또 하나는 이 평면에 대해서도 이게 수직이죠. 요, 요 벡터가.
이, 이, 이 직선, 씨 제로를 지나는 이 직선이 바로 수직인 거죠. 그래서 어, 요 두 가지를 사용해 가지고 해주면 그 이, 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 씨 제로를 지나는 이 직선에 대한 방향 벡터를 우리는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 방향 벡터. 자, 여기까지 되겠습니까? 자, 이 방향 벡터를 이렇게 지금 찾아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방향 벡터를 찾고 난 뒤에, 요 방향 벡터를 찾고 난 뒤에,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지금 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지금 방향 벡터 찾고 난 뒤에 이 방향 벡터를 가지고 어, 이 방향 벡터를 가지고 우리 요 씨 제로를 지나는 씨 제로를 지나는 이, 이 직선의 방정식을 지금 구해낼 수가 있죠. 씨 제로를 지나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음, 이 그 이제 구하고 나면 이 점이 나올 텐데 이게 교차는 그 점을 갖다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교차하는 이 점은 이 교차하는 점은 이게 그 요 방향 벡터를 내가 m 벡터라고 한다면 요 m 벡터와 이 마주치는 요 점, 요걸 갖다가 예를 들어서 뭐 또 이렇게 x, y, z라고 이렇게 둔다면 임의로. 그러면 요 씨 제로, 요 씨 제로하고 씨 제로와 요 x, y, z 있죠. 요, 요걸 요 점을 large x라 둘까요? 씨 제로의 large x의 요 벡터 이렇게 되겠죠. 요 벡터가 여기 있는 요 m 벡터의 예, 바로 어, t 배승으로 이렇게 이렇게 갖게 온다. 이렇게 둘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둬가지고, 그런데 여기에 이제 t 배승으로 갖게 된다라고 이렇게 놓아가지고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그러면 이것의 크기가 어떻게 되죠? 이 크기가 바로 여기 우리가 알 제로 값은 여기 구했잖아요. 그죠? 요 알 제로 앉아 써먹을 수 있겠네요. 알 제로 값을 구했었기 때문에. 그래주면 우리가 여기서 t 값을 또 구해낼 수가 있는 거죠. t 값을. 자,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가 t 값을 다 구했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오엑스 벡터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요 오엑스 벡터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씨 제로의 요 벡터하고 더하기 그 다음에 씨 제로의 x 벡터를 더해준 거죠. 그래서 이것도 알고 있고 이것도 알고 있으니까 바로 오엑스 벡터를 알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z좌표가 바로 될 것이기 때문에 이 값을 구해낼 수가 있죠. 직접 여러분들이 해보면 여기 A 값을 아마 어, 구십팔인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구십팔 나오고요. 그 다음 B 값은 이십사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